할렐루야! 사랑하는 어린이 여러분, 반가워요. 복된 주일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여러분들의 믿음과 지혜가 쑥쑥 자라가기를 소망해요. 이 시간 먼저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며 십일월 십삼일 취학부 영상예배를 하나님께 드려요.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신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좋은 땅에 있다는 것은 착하고 좋은 마음으로 말씀을 듣고 지키어 인내로 결심하는 자니라. 누가복음 팔 장 십오 절 말씀. 아멘. 좋은 땅에 있다는 것은 착하고 좋은 마음으로 말씀을 듣고 지키어 인내로 결심하는 자니라. 누가복음 팔 장 십오 절 말씀. 아멘. 예수께서 들으시고 이르시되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라. 그리하면 딸이 구원을 얻으리라. 그리하면 딸이 구원을 얻으리라. 누가복음 팔 장 오십 절 말씀. 아멘. 예수께서 들으시고 이르시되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라. 그리하면 딸이 구원을 얻으리라. 그리하면 딸이 구원을 얻으리라. 누가복음 팔 장 오십 절 말씀 아멘.
이 시간 우리가 다 함께 살펴볼 말씀이 있어요. 그 말씀은 누가복음 팔 장 사십삼 절에서 사십팔 절 말씀이에요. 우리 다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이에 열두 해를 혈루증으로 앓는 중에 아무에게도 고침을 받지 못하던 여자가 예수의 뒤로 와서 그의 옷가에 손을 대니 혈루증이 즉시 그쳤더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게 손을 댄 자가 누구냐 하시니 다 아니라 할 때에 베드로가 이르되 주여, 무리가 밀려들어 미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게 손을 댄 자가 있도다. 이는 내게서 능력이 나간 줄 앎이로다 하신대 여자가 스스로 숨기지 못할 줄 알고 떨며 나와 나와 엎드려 그 손댄 이유와 곧 나은 것을 모든 사람 앞에서 말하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딸아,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평안히 가라 하시더라. 아멘. 여러분, 혹시 올림픽이 몇 년에 한 번 열리는지 알고 있나요? 맞아요. 올림픽은 여름과 겨울마다 사 년에 한 번씩 열리는 종합운동 경기예요. 이 올림픽은 저 옛날 예수님이 오시기 전 칠백칠십육 년에 시작되어 지금까지 진행이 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수많은 운동선수들은 사 년에 한 번 돌아오는 올림픽을 위해서 땀을 흘리며 노력해요. 그런데 이 운동선수들은 단순하게 한 번의 경기에 참여하기 위하여 아무 일도 하지 않고 오직 운동만을 하면서 땀을 흘리고 노력하는 것일까요? 그렇지 않아요. 운동선수들은 바로 메달을 얻기 위해서 최선을 다해요. 물론 운동하는 것이 좋은 것도 있겠지만 수많은 선수들은 메달을 원하는데 그 중에서도 금메달을 원할 거예요. 그런데 금메달은 아무나 받을 수 없어요. 왜냐하면 금메달은 경기에서 일 등을 한 선수만 받을 수 있는 메달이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모든 선수들은 금메달을 받기 위해 열심히 운동을 하고 노력을 해서 사 년간 준비하는 거예요. 사랑하는 어린이 여러분, 금메달을 받기 위해서는 땀을 흘리며 최선의 노력을 하고 운동 경기에서도 일 등을 해야만 했어요. 그런데 성경이 말하는 구원은 어떻게 받는 것일까요? 금메달을 받기 위해 열심히 운동하는 것처럼 열심히 교회에 오면 될까요? 땀을 흘리며 찬양을 하면 되는 것일까요? 우리는 어떻게 구원을 받을 수 있을까요? 우리가 가진 질문에 대한 답이 오늘 누가복음에 나와요. 오늘 성경은 이렇게 말해요. 예수님을 믿음으로 구원을 받아요. 우리는 이 사실을 기억해야 해요. 이제 이와 관련된 성경의 이야기를 목사님과 함께 살펴보아요. 성경 이야기 속에는 어려움을 겪는 두 사람의 이야기가 나와요. 한 명은 회당장 야이로라는 사람의 열두 살 외동딸에 대한 이야기고, 다른 하나는 십이 년 동안 피가 자꾸 흐르는 혈루증이라는 병을 앓던 한 여자의 이야기예요. 이 두 사람과 예수님 사이에 어떠한 일이 있었을까요? 예수님은 평상시처럼 놀라운 기적을 행하시고 오시는 길이었어요. 그러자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반기고 우와! 환영했어요. 그 사이에는 야이로라는 사람이 있었어요. 그런데 이 사람이 갑자기 예수님의 발 앞에 엎드려 이야기했어요. 우리 집에 꼭 와주세요. 이 야이로는 사실 회당장이라는 직업을 가진 사람이었어요. 예수님 당시에는 모세오경만을 믿는 종교가 있었는데 그 종교를 유대교라고 해요. 그 유대교를 다니는 사람들은 회당이라는 곳에 모였어요. 우리로 말하자면 교회겠지요. 그런 회당을 관리한 사람이 바로 회당장 야이로였던 거예요. 사람들 사이에서 위치가 낮은 사람은 아니었어요. 그리고 사실 옛날에 유대교 사람들은 예수님을 좋아했을까요? 안 좋아했을까요? 맞아요. 안 좋아했어요. 그런데도 이 회당장 야이로가 예수님의 발 앞에 딱 엎드리다니 도대체 무슨 일일까요? 알고 보니 회당장 야이로에게는 딸이 한 명 있었어요. 그런데 그 딸이 죽어가는 병에 걸려버려서 치료할 방법이 없었던 거예요. 그래서 그 당시에 수많은 기적을 행한 예수님에게 찾아와 자신의 딸을 고쳐주세요 이렇게 말한 거예요. 이러한 상황을 알게 되신 예수님은 회당장 야이로와 함께 그 딸을 고치러 집으로 가기 시작하셨어요. 이때 야이로의 마음이 얼마나 급했을까요? 빨리 우리 딸을 고치러 가야 하는데 이런 생각이 들었을 거예요. 이제 그 야이로는 급한 마음을 갖고 예수님과 얼른 집에 가야겠다라는 생각만 했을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과 야이로가 집을 향하여 가는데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몰려들었어요. 그 사이에는 정말 다양하고 수많은 사람들이 있었어요. 거기에 있던 한 사람은 아까 목사님이 소개했던 사람이에요. 기억나나요? 맞아요. 바로 십이 년 동안 자꾸 피가 흐르는 병에 걸린 여자였어요. 그런데 이 일은 정말 큰 문제였어요. 왜냐하면 그 당시에 이러한 병이 걸린 사람은 부정한 사람으로 여겨졌고 다른 사람들도 부정하게 만들 수 있어 사람들 사이에 있으면 안 되었기 때문이에요. 그런데 이 여자는 예수님의 옷자락이라도 만진다면 내 병이 낫지 않을까? 이러한 믿음을 갖고 있었어요. 그래서 이 여자는 손을 쭉 내밀어 예수님의 옷자락을 만졌어요. 그러자 그때 예수님은 말씀하셨어요. 누가 나를 만졌느냐? 그러나 이때 아무도 대답하지 않았어요. 그 순간 여자는 능력이 있으신 예수님 앞에서 자신이 예수님의 옷을 만진 것을 숨기지 못하겠다, 이것을 알았어요. 그리고 자신이 예수님의 옷에 손을 댄 이유를 말했어요. 아마 이때 예수님이 자신을 고치실 능력이 있음을 굳게 믿었다, 바로 이러한 믿음이 있었다 생각했을 거예요. 그러한 믿음을 여자는 고백합니다. 그러자 우리 예수님 말씀하셨어요. 딸아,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평안히 가거라. 그 여자는 얼마나 좋았을까요? 모든 사람들은 자신을 피하고 부정하다 말하였는데 우리 예수님 사랑스럽게 딸아 불러주시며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주시고 아픔을 낫게 해주셨어요. 이것이 바로 하나님이 주시는 구원이에요. 그런데 안타깝게도 이러한 일이 일어났기 때문에 시간이 흘렀고 회당장 야이로의 딸은 죽고 말았어요. 야이로의 마음이 얼마나 아팠을까요? 마음을 아파하는 야이로에게 예수님 말씀하셨어요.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여라. 그러면 살게 될 것이다. 이에 야이로와 예수님은 야이로의 집에 도착했어요. 그 집에 도착하니 야이로의 딸이 죽었다는 것에 슬퍼하며 모든 사람이 엉엉 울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 그때 말씀하셨어요. 울음을 그쳐라. 울지 말아라. 그는 죽은 것이 아니라 자고 있다. 그러자 믿음이 없는 많은 사람들은 예수님을 보고 비웃었어요. 죽은 사람을 보고 잔다고 하네. 이상한 사람이야. 그런데 그때 예수님은 소녀의 손을 붙잡고 말씀하셨어요. 아이야, 일어나라. 우리 예수님이 말씀하시니 죽었던 소녀가 다시 살아났어요. 예수님이 손을 붙잡고 일으키시니 죽은 소녀에게 생명이 주어졌어요. 이것이 바로 구원이에요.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을 믿음으로 구원을 받을 수 있다는 것을 꼭 기억해야 해요.
첫 번째, 예수님을 믿을 때 구원을 선물로 받아요. 구원은 우리가 잘생기거나 돈이 많거나 운동을 잘한다고 해서 얻을 수 있는 것이 아니에요. 오직 예수님을 믿을 때 우리에게 선물로 주어지는 것이에요. 예수님은 구원을 주시는 능력의 하나님이세요. 우리는 그분을 반드시 믿어야 해요. 에베소서 이 장 팔 절의 말씀은 정말 이 내용을 잘 설명해 주어요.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아멘. 이 말씀을 꼭 기억하기로 해요. 우리는 예수님을 믿음으로만 구원을 받아요. 그리고 이 구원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선물임을 기억해요. 두 번째, 구원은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거예요. 구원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최고의 선물이에요. 왜냐하면 이 구원을 통하여 우리는 하나님과 가까워지기 때문이에요. 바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요. 우리 모두는 죄로 인하여 하나님과 멀어졌어요. 하지만 예수님을 믿을 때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 하나님과 가까워져요. 마치 오늘 말씀에 나온 혈루병에 걸렸던 여인처럼 말이에요. 그리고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에게 하나님께서는 생명을 주세요. 원래 죄인인 우리는 영원한 죽음을 맞이할 수밖에 없지만 이제는 그렇지 않아요. 왜냐하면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 하나님이 주시는 생명을 가졌기 때문이에요. 마치 야이로의 딸처럼 우리 하나님은 우리의 손을 꼭 잡고 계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두려워하지 않을 수도 있는 거예요. 우리는 이 사실을 꼭 기억해야 해요. 사랑하는 어린이 여러분, 우리는 오늘 말씀을 통해서 어떻게, 무엇을 통해서 구원을 받을 수 있을지에 대해서 배웠어요. 우리는 어떻게 구원을 받을 수 있을까요? 맞아요. 우리는 예수님을 믿는 믿음, 믿음을 통해서만 우리에게 구원이 선물로 주어진다는 것을 배웠어요. 이제 우리는 예수님을 굳게 믿어야 해요. 그때 하나님은 우리를 구원하시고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주세요. 사랑하는 어린이 여러분, 예수님을 믿음으로만 구원을 받는다는 것을 믿나요? 좋아요. 이제 이 사실을 기억하기로 다짐하는 어린이 여러분은 오늘의 포인트를 목사님과 함께 외치며 말씀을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다 함께 오늘 말씀의 포인트 외쳐볼까요? 시작! 예수님을 믿음으로 구원을 받아요. 아멘! 목사님이 기도할게요. 사랑하는 하나님, 오늘 우리가 예수님을 믿음으로 구원을 받는다는 것을 배웠습니다. 우리 아이들 이 사실을 기억하고 예수님을 굳게 믿게 해주세요.
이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님의 인도하심이 예수님을 믿음으로 구원을 얻는다는 것을 믿음으로 고백하는 모든 어린아이들을 위해 이제부터 영원히 계시기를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한 주 동안 예수님을 믿음으로 구원을 받는다는 것 꼭 기억하고 멋지게 살아가길 바라요. 우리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